그러니까 다 통과해, 다 통과해.
다 통과? 그러니까 뒷선까지 다 통과. 어? 아, 오늘의 코스. 비 오는 날 뛰러 갑니다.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. 다익씨 한마디 하시죠.
현실이 될지 몰랐습니다.
<laughs> 리얼입니다. 100% 리얼. 코스가 아름답죠? 비 오는 것만 빼고는 완벽합니다.
했어요.
자, 이제 러닝 들어갑니다.
다 준비됐어요?
3, 2.
잠깐! 잠깐, 잠깐. 잠깐, 형 이거 신발 좀 이상한데, 형 거? 괜찮아?
나 괜찮아.
오케이.
Ready, set, go!
오셔서 주님을 찾아서서.
열심히 걷고 있어.
화이팅! 화이팅! 토하는 거 아니야, 삼촌?
어디가?
삼촌 어디가?
마지막에 또.